맘맘맘 초대석! 박수.
박수.
너무 반가운 손님을 모셨습니다.
네. 아, 정말 이게 2년 만인가요?
한 2년 정도 된 것
네,
와.
같아요.
이다랑 대표님, 그로잉맘의 이다랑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laughs> 네.
또 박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와.
네.
그때 그로잉맘이라는 걸 한다고 나오셨었죠.
네.
하기 전이었죠.
그죠. 그게 언젠진 기억 안 나지만 아무튼 아무것도 없을 때 나왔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로잉맘이라는 사업 구상을 하는데 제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두 분의 아이 엄마가 사업 구상을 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새벽 1시에 인터넷상으로 접속을 한다는 얘기를 듣고 아직도 그러고 계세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때도 그러던 게 아직도 그럼 그러고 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우리는 너무 반가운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또 계시니까 저희 그로잉맘의 소개를 조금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근데 소개하려면 되게 복잡해요. 우선은 이제 엄마 아빠들에게 육아 어떤 콘텐츠를 제공하는 어떤 블로거이자 현재 회사인 그로잉맘으로 발전을 하게 됐는데요.
네.
이제 회사인 그로잉맘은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사실 전문가와 또 우리 육아하다 보면 되게 힘들잖아요.
맞아요.
그런 엄마 아빠들을 연결해주는 서비스예요. 네.
네. 연결을 어떻게 해주는데요?
저희가 온라인상에 저희가 개발한 이제 알고리즘이 있어요. 그래서 이를테면은 엄마가 되게 고민이 많고 그렇잖아요. 근데
네.
네.
인터넷 저도 운영하다 보면 블로그에 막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려요.
맞아요.
근데 답변을 너무 해드리고 싶어도요.
맞아요.
막 마음이 급하시니까 아이가 몇 살인지도 안 남기시고 또 제가 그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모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답변을 이제 대충은 할 수 있어도 정확하게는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 서비스 안에 오시면 마치 오프라인 상담센터에 가는 것 같지만 훨씬 가볍게 상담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일단 들어와서 간단하게 아이 성향도 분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아이랑 같이 있는 영상을 10분짜리 바로 업로드 하실 수 있어요.
그게 괜찮더라고요.
네, 그래서 업로드하면 저희가 분석 알고리즘에 의해서 엄마의 상호작용 패턴, 아이의 어떤 강점과 이제 보완점 이런 것들이 이제 분석이 되고 그게 레포트로 제공되면서 그 결과가 상담사들한테 전달이 돼요.
우와.
그러니까 이제 질문이 있으면 훈육이든 뭐든 질문이 생기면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이제 상담사가 답변을 해주는 방식인 거지요.
근데 취지를 잘 살리셨네요. 그때 취지가 뭐였냐면 아이가 자라는 것만큼 부모도 교육을 통해서 자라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게 너무 부족해서 내가 그런 거에 대한 사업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제일 지금 대단하다라고 느낀 게 그 그로잉박스에 보면은 평소 아이랑 나랑 노는 모습을 실제로 찍어서 그거를 분석해 준다는 게 저는 보고서 와, 이게 되게 획기적이구나.
그죠. 네, 찍어서. 네.
왜냐면 저희가 상담 클리닉 가서 애기 상담을 받아보면 조그만 놀이방 같은 거에다가 카메라 설치하고 30분 노는 거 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비용도 비싸고
네, 맞아요. 맞아요. 되게 비싸고요. 아이들이 낯선
그리고 낯선
또 데리고
환경이니까
환경이.
그렇죠.
원래대로 모습을 잘 안 보여줘요.
맞아요.
그리고 엄마도 좀 연기하게 될 것 같은.
이게 의식하시. 영상을 거의 다 걷어내야 되는 상황도 생기고요. 문제가 생겨서 꼭 상담이 필요한 건 아니잖아요. 너무 궁금한 게 그냥 많잖아요.
그러게요. 그럼요.
근데 저는 이제 육아 정보도 되게 중요한데 사실 부모님들이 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 좀 알게 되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음.
우리도 이제 성격이 다 다르잖아요. 그것처럼 우리 아이는 어떤 성격일까, 어떻게 노는 아이일까, 그런 걸 좀 아시면 재밌는 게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본인이 아이에 대한 통찰력도 되게 많이 높아지시는 거예요. 그럼 고민이 되게 진중해지고 처음엔 되게 사소하고 작은 질문이었다.
네.
나중에는 되게 굵직굵직하고 더 깊이 있는 질문들을 하게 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 내용이 많아가지고 엄마들도 많이 읽어봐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또 에디터로서 또
맞아요.
아, 네.
경쟁 도서에 대한 분석을 좀 하잖아요.
어때요?
이 책 리뷰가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요.
감사합니다. 사실 내신 책이요. 저도 이제 제일 먼저 구입해서 읽어서 보면서 제 책을 거기에 맞춰서 한번 이렇게 봤거든요. 다음엔 잘 써야겠다.
<laughs> 그러신 분이 1년 동안 원고를 안 주셨었다고요?
<laughs> 이런 생각했어요. 아, 네. 그래서 네, 그래도 이번에 끝냈습니다. 네, 이제 나오겠죠.
네, 네. 네, 담당 에디터님한테 한마디 한번 해보세요.
네. 그래도 전화는 받았으니까 <laughs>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 저희 책을 두 번째 책도 같은 에디터님이 해주셔서 네, 아무튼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책 제목은 뭐예요?
엄마의 심리학 수업이어서요. 지금 네이버 블로그에 계속 이제 40몇 회짜리 계속 연재해왔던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조금 이렇게 이럴 때는 이렇게 해라 이런 육아서이기보다는요. 엄마들이 좀 이렇게 심리학을 공부하는 느낌? 네, 우리가 이제 프로이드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걸 엄마의 입장에서, 육아의 입장에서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는지, 지금 아이가 보이는 행동을 모든 것이 다 문제 행동인 건 아니잖아요. 약간 그런 관점에서 보는 책이에요. 에디터님 어떤가요? <laughs> 네.
잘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잘 될 거예요.
잘
내용이
네.
되겠죠.
참 좋았어요. 이 내용도 참 좋았고, 여기 보면은 블럭 5개에 대한 얘기가 나오잖아요.
네.
그것에 대한 것만 집에서 한번 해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거 짧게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사실 기질이라는 거는 저희 말고도 많은 전문가들이 이제 사용하는 되게 좋은 콘텐츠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 실제 검사도 있고요. 근데 이제 기질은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에요. 왜냐면 기질, 성격 이렇게 가니까. 근데 이제 아이들이 쓰는 레고 블럭을 가지고 이 기질을 조금 더 종합적으로 이해를 하면 확실히 육아를 할 때 아이 행동에 대한 원인을 빨리 파악을 하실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기질 아카데미는 지금 전 백화점에서 가장 잘 마감이 되는 강좌이기도 하고요. 보통 검사가 다 포함되고 엄마와 아이의 기질을 조합해서 이제 궁합까지 네, 그렇게 이제 보게 되는데 여기서는 어떤 그 시작점처럼 간단하게 체크하실 수 있고 어떤 블럭별로 내가 아이를 어떻게 육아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다루어 놓은 책이에요.
음. 어.
궁금한 게 이제 직접 상담실을 열어서 사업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아주 많은 엄마들과 접하고 계실 텐데 어때요? 최근 트렌드? 요새 엄마들이 느끼는 가장 큰 고민과 특징이 뭘까요?
음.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연차가 바뀌잖아요. 그럼 적응과 관련된 문제들, 그러니까 유치원 적응, 어린이집 적응, 또 바꿔야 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한 고민도 되게 많으시고, 훈육은 언제나 이렇게 매주 통계를 내보면 베스트.
음.
베스트는 훈육이고.
예.
예.
근데 이제 뭐 훈육을 하는 행동에도요, 사실 뭐 10가지 정도의 고민이 있다고 치면은 한 절반 정도는 사실 아이들이 원래 그 시기에 하는 되게 당연한 행동에 대한 고민이 사실은 되게 많아요.
아.
그래서 좀 발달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이야기를 해주고, 그 4세, 5세, 6세 이런 나이마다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어떤 현실적인 기대가 있잖아요.
어. 음. 네.
네.
그만큼 이제 성인도 사실 감정 조절이 잘 안 되면서 아이가 막 감정이 막 이렇게 그러면 굉장히 당황하고 아이한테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느끼시거든요. 실제 정상 범위 안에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외에는 이제 어떤 스킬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많이 도와드리죠. 근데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제일 안타까운 건 여전히 이제 부모님들의 마음을 가장 많이 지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애착인 거예요. 여전히.
애착이요?
네, 그러니까 애착이 되게 중요하기는 한데 약간 족쇄처럼 따라다니는 느낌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뭐 애가 적응을 잘 못해도 애착이 혹시 문제가 있는 거 아닐까요?
나랑 애착이 없어서,
이제 애가 때가 많아도 혹시 제가 초기 애착을 잘못해서 그런 건 아닐까요?
음.
그러니까 약간 애착이 사족처럼 늘 붙어요.
음.
그러니까 이게 막 고민을 하다 보면 결국엔 나랑 뭐가 잘못된 것 같다. 근데 그건 초기다. 왜냐면 우리가 이제 애기 엄마들 초기에는 잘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막 아이한테 솔직히 화도 나고요. 막 잠 못 자니까 막 그러잖아요.
못하죠, 잘. 예.
근데 그게 이제 계속 애착이라는 죄책감은 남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막 그렇게 또 크리티컬하진 않거든요.
초기 애착만 중요한 건 아니라 이렇게
음.
음, 음.
살다 보면 아이한테 잘 할 때도 있고 약간 못할 때도 있지만 다시 보상이 되고 그럼 이제 다시 좋아지는 그런 치유의 과정이 있는데 약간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못할 수도 있고. 음, 음, 음,
내가 그 시절에 예를 들어 애기 돌 전에 내가 빨리 출근을 해서 얘를 딴 데다 맡겼다라면은 그 애가 20살이 돼도 그때까지도 계속 그게 이렇게 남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음. 맡겼어. 음, 음. 사실은 뭐 어쨌든 내가 아닌 좋은 애착 대상이 있음으로 해서 아이가 기본적으로 채워야 되는 신뢰감은 다 채워지고요. 물론 엄마와 아이가 이제 애착을 형성하기 위한 다양한 스킨십이나 놀이나 상호작용 이런 건 굉장히 중요하지만 애착이 아이의 인생을 막 엄마가 생각한 것처럼 모든 문제의 근원이 애착이고 이런 경우는 사례를 이렇게 살펴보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걸 너무 걱정하는 동안 지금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이 되게 많아요.
오히려.
네, 사실 그걸 걱정한다고 해도 달라질 게 없다면 빨리 지금 아이와 할 수 있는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데
음, 음,
그쵸.
계속 죄책감에 이제 눌려 계시고 그게 이제 자신감을 계속 깎아먹는 원인이 돼서 되게 안타까울 때도 많고.
음. 그럼 그로잉맘의 도움을 얻고 실제로 좀 많이 변화하시거나 관계가 많이 괜찮아지고 뭐 그런 분들은 정말 많은가요?
일단 저희가 이걸 사업 전에, 온라인 서비스 전에 그냥 그로잉맘이라는 부모교육 회사로 동일한 걸 운영했을 때부터 계셨던 분들이 아직도 저희들의 되게 고객으로 계속 남아 계셔 주세요.
아,
근데 보면 확실히 아이를 보는 관점이 되게 많이 건강해지신다는 걸 저희가 느끼게 돼요. 고민이 되면 일시적으로 저희한테 문을 두드리긴 하지만 이렇게 질문을 딱 드리면 아, 맞다 하면서 본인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빨리 솔루션을 생각해내시고 자기 결정권을 딱 가지시는 거예요.
음, 음,
사실 육아가 너무 전문가를 쫓아가는 것도 저는 위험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차피 육아는 <laughs> 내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엄마가 자신감 있게 아, 이렇구나 하고 딱 결정하는 게 중요한데 사실 우리는 되게 정보에만 의존을 하는 경향이 좀 있잖아요.
그렇죠.
음,
가끔 이제 엄마들이 그렇게 주도성과 자신감이 생긴 것들을 이제 보게 될 때 되게 보람을 많이 느끼죠. 네.
음.
저 필요할 것 같네요. <laughs> 저는 정말 필요할 것 같아요.
쌤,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게 뭐냐면, 우리 애기는 괜찮은데 내가 잘 못해줘서 얘가 이렇나? 이런 죄책감과 또 이제 자신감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내가 잘 해주나?
이 근원이 출산 후 2개월 만에 일을 또 하셔가지고
제가 너무 빨리 해서.
해서.
그 마음이 있어요. 남들은 3개월 쉬는데. <laughs>
1년 보통 쉬지 않나요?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그렇게 자신감이 없는데 항상 저도 그런 거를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아이는 생각보다 건강하고 flexible하다. 네가 그 시기에 못했어도 지속적으로 다른 사랑을 보여주면 충분히 애착관계는 다시 조금 뭐 했던 것도 돌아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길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은 하는데 막상 이제 저희 애기가 되게 컸거든요. 근데 6세가 되면서 행동적으로 조금 이제 제가 생각할 때 아, 이랬으면 좋겠는데 좀 부족한 부분을 보이면 내가 뭘 잘 못해줬나? 내가 뭐 부끄러움이 많으면 내가 사람들과 많이 어울릴 기회를 많이 안 만들어줬나? 내가 너무 집에서만 얘를
맞아요. 내가 너무 일해서 동네 친구도 너무 없나?
친구가 없나? 막 이런 생각도 들고 자신감이 많이 떨어질 때가 있거든요.
이런 걸 생각하게 되죠. 저희가 동영상을 받아서 분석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엄마들한테 뭘 잘못했다라고 알려드리기보다 저희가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지금 뭘 잘하고 계시는지를 알려줘요.
네. 아,
왜냐면 그냥 이렇게 상호작용을 10분을 해요. 그러면 되게 잘하는 그 딱 영역이 있거든요. 근데 엄마들은 보통 자기가 뭘 잘하고 있는지 몰라요. 왜냐면 하도 뭘 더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그 엄마의 각각의 성격에 맞춰서 장점이 너무 또렷하거든요.
맞아요.
근데 그런 얘기 해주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엄마의 강점 부분에 그런 장면도 보여줘요. 이게 너무 잘한 장면이니까 계속 이렇게 하면은 아이랑 관계가 더 잘 된다.
더 좋아질 거다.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오, 너무 좋네요.
네. 제가 최근에 되게 인상적이었던 게 맘 나누장 마켓 같은 걸 여셨죠.
아, 네. 네네, 마켓이요. 별걸 다 하지요.
플리마켓이에요, 그러면?
플리마켓?
약간
자선 바자 이렇게.
플리마켓이었나요?
바자회라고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맘 나눔장?
예. 근데 그때 이제 그게 결국 그 미혼모들을 위한 기부 같은 걸 해야 하는데 그 기부 품목이 낮잠 이불이었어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표님 나오시면 한번 여쭤보고 싶었어요. 그 품목을 정한 이유.
네. 저희 원래 맘나누장이 2회예요, 이번에 한 게. 사실 1회가 있었어요.
네.
언제였냐면 2년 전쯤에 여기 출연하기 전에 부모 교육을 했던 엄마들이 이제 왜 만날 때마다 돈을 조금씩 간식비 걷잖아요.
초창기.
요거 남은 거 기부하고 싶은데 너무 금액이 적으니까 약간 불리고 싶다 하셔가지고 이제 그때 이제 조그맣게 다들 이렇게 뭔가를 하시는 분들이어서 조그맣게 마켓을 이미 한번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오.
그때 만드신 이름 그대로 쓴 거예요. 맘 나눔장.
맘 나누장.
엄마들이 만드신 이름으로. 근데 사실 이게 마켓이 생각보다 너무 쉬운 일이 아니어서 정말 다시는 안 해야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희가 우연히 어떤 미혼 엄마 아빠를 돕는 기관을 알게 됐어요. 근데 저희가 찾아가서 만났을 때 뭐가 필요한지 여쭸었거든요. 근데 원래 저희는 저희 서비스를 이렇게 계속 드리려고 했었어요.
네. 주려고.
근데 그것도 되게 필요한데 실질적으로 체온계랑 낮잠 이불이 없는 거예요.
체온계는 아이 키우는 집에 있어야죠.
네, 근데 제가 그때 사실은 고개 눈물을 참느라고, 왜냐면 저는 아이를 키우면서 한 번도 이제 집에 체온계가 없어서 체온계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떡해요.
진짜 너무, 예, 그렇거든요.
안 되죠. 무섭죠. 네.
근데 낮잠 이불도 항상 뭐 더 좋은 거 사줄지 검색했지 그런 고민한 적 없는데 그런 분들이 되게 많고 특히 미혼 아빠들이 그렇게 사각지대에 계시는 거예요. 출생신고가 안 되고 취업도 안 되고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이제 그걸 위해서 좀 엄마들의 어떤 모성을 모아보는 행사를 좀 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플리마켓을 운영하는 탁조마켓이랑 같이 해서 이제 행사를 하게 되었죠. 그때 이제 블로거 분들이 협찬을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네, 성황리에 잘 끝났습니다.
와, 성황리에 잘 끝나셨어요?
네.
너무 좋은 일 하셔서 제가 박수 한번 쳐드려야 되겠다.
박수 쳐드립니다. 더 번성하셔서 계속 또 이런 나눔의 마켓이 계속 있었으면 좋겠네요.
더 커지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네. 좋은 일에 이렇게.
목표 금액 3배 달성해서 낮잠 이불과 체온계 외에 긴급 지원까지 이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와.
오, 너무 좋은 일 많이 하셔서.
네.
그러면 지금 이번 회는 다랑님 이렇게 보내드리고 다음 회차 때 또 모셔가지고 얘기를 더 나눠보는 걸로 할게요.
네.
워킹맘, 임산부, 이 세상 모든 엄마를 위한
전엄마, 예비맘, 임신, 출산, 육아 전문 방송 뉴맘맘맘
뉴 맘맘맘
맘맘맘.
안녕.
안녕.